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这北下猪的老 板们都是不是回家过节了？
북하주 사장님들은 모두 집으로 명절을 쇠러 간 걸까요?
现 场都没有人呀！
현에 사람이 너무 없어요.
我听说以前 北下猪很 火很火的一个地方，怎么现在啊？
예전에 북하주는 정말 인기가 많았던 곳인데 지금은 어떤 상황인가요?
什么情况？这是老板们开门拿货了。
다 망했네요. 다 문 닫았네요.
중국 절강성의 이오시는 세계 최대 소상품 집산지로 의오 국제상무성은 세계의 슈퍼마켓으로 불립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경쟁이 심화되고 국내 수요가 약세를 보이는 등의 이유로 의오의 경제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사장님들은 사업이 힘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의오의 번영과 쇠퇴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의오의 과거 영광을 살펴보겠습니다.
这里是世界上最大 的小商品批发 市场—— 义 乌国际商贸城，经营 总面积达到了惊人的六百四十多 万平方米。
여기 세계에서 가장 큰 소상품 도매 시장인 의오 국제상무성입니다. 경영 면적이 무려 육백사십만 제곱미터가 넘습니다. 전체 쇼핑몰에는 칠만 오천 개의 상점이 있으며 각 상점을 삼 분씩 둘러본다면 하루 여덟 시간 계산할 때 일 년이 지나도 다 돌아볼 수 없습니다.
整个商城拥有 七点五 万个商位，如果 每 个商铺逛 三分钟，按 每天八小时计 算，那么逛一年都逛不 完。
매일 방문객 수는 이십만 명을 넘고 매일 많은 외국인들이 이곳에 물건을 사러 왔습니다.
日 均客流量 更是超过二十万人次， 每天都 有很多老外来这里购买东西。
이곳의 사장님들은 기본적으로 자산이 천만 위안 이상이며 많은 사장님들이 유창한 영어를 구사합니다.
这里的老 板身价 基本上都过千万， 而且很多老板还 会说流利的英语。
상무성 내에는 이십만 명 이상의 종사자가 있었으며 전 세계 이백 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商贸城内拥有二十 多万从业人员，辐射全球两百多个国家和地区，真的是太大了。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의오시의 전자상거래 거래액은 삼천구백칠억 위안입니다. 새로 사업을 시작한 사장님 중 네 명 중 세 명은 전자상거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의오시 정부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의오 주민의 연간 일 인당 수입은 칠만 팔천이백십오 위안입니다. 최근 몇 년간 의오는 전자상거래로 사업 전환에 적극적이었습니다. 중국 경제가 둔화되면서 청년 실업률이 계속 상승하고 많은 대학 졸업생이 졸업과 동시에 실업 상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가 의오로 창업을 위해 몰려들어 전자상거래 사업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라이브 커머스는 의오상무성의 새로운 상업 기회를 가져왔습니다. 장신구에서 가방, 의류, 가정용품, 전기 제품에 이르기까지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방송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 주문 모델은 의오상무의 새로운 비즈니스 형태 발전에 큰 특징이 됐으며 의오의 사 점 영 버전으로 불렸습니다.
의오상무성은 라이브 플랫폼, 유명 인플루언서 서비스 기관 및 유명 인플루언서를 유치하여 다양한 라이브 커머스 활동을 전개했으며 현재까지 이천 명 이상의 앵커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많은 점주는 안정적인 협력 관계에 있는 앵커 외에도 자신들의 상품을 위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중국 의오에 오지 않으면 제가 손에 쥔 이 고급차와 같은 우산이 얼마나 저렴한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와서 보세요. 전동 도장된 손잡이, 한 버튼으로 작동되는 장치도 있습니다. 내부는 탄소 섬유로 만든 삼봉이 있고 연화 받침이 있으며 여덟 개의 흘끔강 융골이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우산 면적도 특별히 넓어서 백삼십육 센티미터입니다. 두 사람이 사용 가능합니다. 저희 라이브 방송실에 오시면 저는 한 번 주문받을 때마다 이 리안만 벌 겁니다. 세 가지 색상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순풍으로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의오 국제상무시장은 북화주에서 차로 십 분 거리에 있으며 전 세계의 구매자들이 이곳에서 가격 흥정을 하고 바닥에 쌓여있는 상품들은 포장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화려한 브랜드가 없고 오직 최저 가격만이 있을 뿐입니다. 많은 소상인이 돈을 벌기가 점점 더 힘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의오시의 북화주는 최근 인플루언서 라이브 방송 일 번 마을, 전자상거래의 수도 등 다양한 명칭으로 많은 라이브 방송자와 상인들을 끌어모았으며 모두 하룻밤 사이에 부자가 되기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북화주 마을은 면적이 크지 않아 한 바퀴 도는데 이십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라이브 방송계에서 북화주 마을은 매우 유명했고 오천 개 이상의 상점과 천 개 이상의 미니 브랜드가 있었습니다. 선선바지, 구공 옷걸이, 아이스 슬리브 등의 인기 제품이 모두 이곳에서 나왔습니다. 어떤 제품이 인기를 끌면 모두가 더 낮은 가격으로 이 제품을 판매하려고 경쟁하여 상대방을 밀어내고자 했습니다. 결국 모두가 수익을 얻지 못하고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이런 잔혹한 경쟁 방식은 내권이라고 불립니다. 한 사장님은 이우에서의 장사 또는 한 푼 한 푼 벌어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격이 최저로 낮아지고 원가가 극도로 압축되면서 결국 제품 품질이 크게 저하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구 점 구 위안의 큰 물병은 북화주 마을에서 오랫동안 인기 상품이었지만 지난해 한 라이브 교육기관의 관계자는 거의 모든 고객이 받은 컵에서 물이 새고 구십 퍼센트의 반품률을 기록했다. 제품이 불량이어서 우리는 더 이상 이 상품을 판매하지 않고 앵커 교육에만 몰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의 여성은 온라인에서 치마를 구입했지만 거의 한 달을 기다렸어야 받았고 품질이 너무 나쁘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도착했어요. 이 품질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게요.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소재는 정말 초저가 제품이에요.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비닐 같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비닐 특유의 소리는 나지 않지만 이 소재는 아마 제가 어렸을 때 입었던 아주 저렴한 치마의 원단일 거예요. 이 치마는 백 위안 넘게 주고 샀어요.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구매한 거예요. 저는 매일 그녀들의 라이브 방송을 보는데 그들이 입으면 정말 예뻐 보이는데 잠시 후 제가 입어볼게요. 여러분 보세요. 정말 초저가 제품이에요. 제가 입었을 때의 모습이 이래요. 여러분, 이것이 새 치마로 보이세요? 어렸을 때 입었던 정말 싼 쓰레기 원단으로 만든 느낌이 들어요. 보세요. 주름이 너무 많아요. 그들이 이건 쉽게 주름이 가지 않는 소재라고 했는데 주름이 너무 많아요. 쉬폰 소재라고 했는데 쉬폰 소재는 이렇게 나쁘지 않죠. 쉬폰 소재가 이렇게 주름이 많나요? 자, 보세요. 이건 S 사이즈인데 스타일이 있나요? 앞모습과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의 판매량이 제가 샀을 때는 삼천 개 이상이었는데 지금은 이백 개도 안 돼요. 제품이 이런데 반품률이 낮겠어요? 사람들은 바보가 아니죠. 이들은 우리를 바보로 여기고 있어요. 판매한 후 우리가 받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죠. 반품률이 높다고 불만을 표출할 시간에 차라리 품질 개선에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자들은 옷 사는 것을 좋아하는 건 사실이고 여성복 반품률이 높은 것도 사실이지만 품질이 좋다면 반품률이 대폭 줄어들 거예요.
라이브 커머스의 부상과 함께 앵커 양성도 의오의 또 다른 신흥 산업이 됐습니다. 강사는 초보자에게 분위기를 활성화하는 방법과 고객을 설득해 구매하도록 만드는 방법을 가르치며 메이크업, 복장, 말하는 방식 등 라이브 방송 기술을 설명합니다. 기대를 안고 오는 앵커도 있지만 실망하며 떠나는 앵커도 많았습니다. 북화주의 번영은 이천십구 년에 정점에 달했습니다. 그때 마을에는 많은 인플루언서와 라이브 앵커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열기가 식고 거리는 더 이상 북적이지 않으며 상인들은 발걸음을 늦추거나 가게를 닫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에 젊은 커플은 의오에서 창업했지만 매일매일 바쁘고 박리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사 개월이 지나도록 돈을 벌지 못해 결국 가게를 닫아야 했습니다.
是的，我们准备不干了，然后要闭店了。
맞습니다. 저희는 그만두기로 했고 가게를 닫으려 해요.
呃，具体什么原因 呢？
구체적인 근본 이유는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就是 说最根本的原因还是因为不 赚钱。
돈을 벌고 있었다면 가게를 닫지 않았겠죠.
如果赚 钱的话，也不会选择闭店。一些粉丝朋友问我们 说，呃，你 们每天出那么多单子买单，还 不赚米吗？
팬들이 저희에게 매일 그렇게 많은 주문이 들어오는데 왜 수익이 나지 않냐고 물어요.
然后还有好多要来给我们 学习的，呃， 然后我们都没 有让来。
많은 사람이 저희에게 장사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 하지만 그들이 많은 주문을 올려도 돈을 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主 要是你不 要看他们出的单多，出的 单多，它不代表能 赚到钱。就像我们一样，我们每天很忙很忙 的，然后单确实不 少，然后但是确实没有赚到，因为我们 是薄利多销的，然后我们的 成本就一句话吧，成
저희도 매일 정말 바쁘고 주문도 많아요. 저희는 박리다매 방식으로 운영해왔는데 비용이 이익보다 크다고 할 수 있어요.
저가로 판매하면 결국 문 닫게 되는 거죠.
本大于利润。
확실히 저가 시장에서는 사업하기가 어려워요.
确实，现在走低价这个赛道确实不好做， 然后你人少的话 搞不过来， 每天确实挺 忙的，但是赚不到。
사람이 적으면 너무 일이 많아 감당할 수 없어요. 정말 매일 바쁘긴 한데 돈은 벌지 못해요. 저희는 전자상거래를 시작한 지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
呃，我们做 差不多做电 商四个多月了，呃，四个多月也 总结下来了一些心得， 有了那么一点点的小经验，嗯，但 是电商这个赛道真的 是太卷了，有很多 粉丝朋友私信我 们说，呃，他 们也有呃这边做电商的 想法，问我们建议。
이제는 몇 가지 아이디어를 요약하고 작은 경험도 쌓았어요. 하지만 전자상거래 시장은 정말 너무 치열해요. 많은 팬들이 저희에게 메시지를 보내 이쪽에 와서 전자상거래를 하고 싶다고 저희에게 물어보기도 해요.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지.
怎么说 呢？
의오에 오면 처음부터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먼저 배우는 데 집중해야 해요.
你 初来到这里，来 到义乌这里吧，你不要先想着一开始 就做，你一定 要先去学习。
전자상거래 분야에 접하면서 점차 이해하게 되면 초보자로서 배워야 할 것이 정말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거예요.
等 你接触了这个电商这个领 域之 后，慢 慢的了解之后，你会 发 现咱们一个新手小白你要学习的东西 太多了。
그리고 이곳에서는 남을 너무 쉽게 믿지 말아야 해요.
而 且这边吧，그러니 먼저 배워보세요. 만약 오자마자 사업을 시작할 거라면 재고를 쌓는 것은 추천하지 않아요. 재고를 쌓아두면 비용이 너무 높아져요. 저희도 처음에 재고를 쌓았고 창고를 임대하면서 비용이 늘어났어요. 초반에 원래 저마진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이익이 거의 없어 결국 돈을 벌지 못하게 돼요. 왜냐하면 비용이 이익보다 커지기 때문이에요.
다음의 남자는 방송인들이 북하주를 떠나는 이유를 세 가지로 분석했습니다.
왜 점점 더 많은 공급망과 앵커들이 북하주를 떠나는 걸까요? 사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북하주의 임대료 상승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현재 한 점포의 임대료는 대략 십만에서 이십만 위안 사이입니다. 돈을 버는 속도가 임대료 상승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상인들이 큰 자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많은 공급망에는 악성 경쟁에 직면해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상품이 인기를 끌면 곧바로 경쟁자가 바로 금형을 만들어 대량 생산하여 가격 전쟁을 벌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돈을 벌 수 없게 됩니다. 현재 라이브 방송은 호황기에 접어들어 많은 공급망이 앵커와 연결해 그들에게 공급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많은 북하주의 공급망 제품의 중복도가 너무 높아서 대형 앵커들은 실제로 가격이 정말 유리하고 신뢰할 수 있는 공급망 한두 곳만 선택해 협력합니다. 자금 압박, 악성 경쟁, 그리고 앵커와 연결이 되지 않아 많은 공급망이 북하주를 떠나고 있습니다.
다음의 남자는 의오에서 전자상거래를 하다가 한 달 만에 망했습니다. 모두가 저가로 판매하고 있어 아무도 돈을 벌지 못하고 있으며 상황이 너무 치열하다고 합니다.
在义乌创业一个月，告失败了，我 准备打包 回家了。
의오에서 창업한 지 한 달 만에 망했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我相 信这是很多来义乌创业的伙 伴们真实的写照，但这次我真 的不一样，因为 自营电商部门在 武汉， 武汉这边 物流实在没 有优势，于是我在义乌租仓库，在义乌发货。
이는 많은 의오에서 창업하는 동료들의 진짜 모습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다릅니다. 왜냐하면 자영업 전자상거래 부서는 무안에 있는데 무안의 물류는 별로 이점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오에서 창고를 임대하고 의오에서 발송하려 했습니다.
电商这个东西啊，赚钱就是靠一 分钱一分钱的抠出来的。
전자상거래는 한 푼 한 푼 쌓여서 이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웨어러블 기기인데 하반기가 성수기입니다.
现在我做的项目呢，穿戴甲下半年是旺季啊，每天 零售加批发也多就打 从邮费一单省一 块钱，每天也 能 省不少钱。
매일 소매와 도매를 합쳐 오천 개 이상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배송비를 한 건당 일 위안 절약하면 매일 꽤 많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많은 초보 상인들이 주문과 데이터만 보고 수치를 세세히 따지지 않으며 세부 사항을 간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很多电 商小白啊， 只看报单 和数据，不细 算账，不 从细节里抠，结果到头来你 会发现 自己亏了。
그러다 보면 결과적으로 자신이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都说现在市 场不景气 啊，而我 建议各位要多 出去看看、闯闯，实践经验。
모두가 현재 시장이 좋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많이 나가보고 경험을 쌓을 것을 권장합니다.
이제 의오의 거리를 살펴보면 예전에 번화한 모습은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大家好，我现在正在义乌， 带大家看 义乌县内的街头逛一下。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절강성 의오에 있습니다. 의오의 가게와 거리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好多都是关门的， 都是电商有的货。
모든 가게가 문을 닫았네요.
义乌街头好 多倒闭了、关门了，都 是电商惹的祸。
많은 가게가 문을 닫았고 전자상거래 때문에 생긴 일입니다.
还有城管，
식당들도 모두 문을 닫았고
也有被赶走的，这些都关门，
이전에 있던 것들을 매각하고 있습니다.
都转让。
의오를 방문하는 관광객이 줄어들자 팔메라 호텔도 영업을 중단했습니다. 호텔 안의 소파와 의자들은 가격을 낮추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像这种沙发 五十块钱一 张。
이런 소파가 한 개에 오십 위안입니다.
义乌原来的棕榈湾酒店今 天停业了啊！
의오의 팔메라 호텔이 오늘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八十八号技师已经回去收麦 子了，所有的设 备物品全部现场低价处理。
팔십팔 번 기술자는 이미 고향으로 돌아가 곡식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这个沙发八十块钱一个，椅子六十块钱一张，啊，很多几百张。
모든 장비와 물품이 현장에서 저렴하게 처리되고 있습니다. 이 소파는 팔십 위안, 의자는 한 개에 육십 위안입니다.
那种木椅子四十块 钱一 张，有需 要的到现场来看，很多东西我带你们 看一下。
수백 개의 나무 의자는 한 개에 사십 위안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현장에 와서 보세요.
这种挂钟楼上一百多个，二十块钱一个，啊，很多，楼上还有，还有这喝水的杯子，呃， 两块钱、三块钱，那碗也是一块、 两块、三块，很多啊，啊，碗碗碟碟都有，很多都是两三 块钱一个，两三块钱一个，哎，水壶十块钱一个，还有这 种乱七八糟的 不锈钢的这些，很多都是几 块钱，麻将桌几十张， 这种椅子几十张，还有电视机、沙发五十块钱一张，随。
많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이 벽시계는 백 개가 넘는데 한 개에 이십 위안입니다. 다른 것도 많습니다. 물컵은 이 위안, 삼 위안이고 많은 그릇이 일 위안, 이 위안, 삼 위안입니다. 여러가지 그릇과 접시가 있는데 대부분 이 위안, 삼 위안입니다. 물병은 하나에 십 위안입니다. 저렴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스테인리스 제품은 몇 위안밖에 하지 않습니다. 마작 테이블도 수십 개 있고 이런 의자도 수십 개 있으며 티비 소파는 한 개에 오십 위안이니 자유롭게 고르세요.
의오 서쪽에 있는 한 식당도 문을 닫았습니다. 원래는 강서성의 볶음 요리 전문점이었는데 수십만 위안이 날아갔습니다. 한 중고 장비 회수 상인이 온라인에 게시글을 올리며 원형 테이블 네 개, 원목 의자 팔십 개가 필요하신 분이 있냐고 문의했습니다.
这个实木椅子有这么多，圆桌大概 有个七八张，大家看一下，用得上的过来选一下，货就在鹿港这边，右城西，这个点车柜，还有个两米五的阶梯柜，大家看一下，还有四门冰柜，厨 房里面的设备，四门冰柜、碗碗柜。
여러분, 원목 의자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형 테이블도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은 와서 보세요. 여기에는 사도어 냉장고, 그릇장, 선반도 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